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컴투스 인사실에서 재직하고 있는 김진솔 대리입니다.
저는 버즈빌에서 지금 이엑스팀을 총괄하고 있는 강정욱이라고 합니다.
저는 레몬베이스에서 씨오오 역할을 맡고 있는 현정환입니다.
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. 특히 너무 예쁜 공간에서 진행되고 있어서 어, 좋은 경험 쌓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어, 우선 공간도 일반적인 어떤 제가 막 가- 다녔던 세미나실하고 좀 다른 것 같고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고 또 음식도 맛있고 주위에 사람들도 많이 좀 교류하고 이럴 수 있어서 되게 재밌게 네, 참가하고 있습니다.
레몬베이스가 생각하고 꿈꾸고 있는 비전과 방향이 또 레몬베이스를 직접 쓰시고 활용해 주시는 고객들과 함께 호흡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직접 보고 느끼게 되어서 너무 감격스럽고요. 앞으로도 이번이 처음이지만 두 번, 세 번 좋은 행사 많이 개최를 해서 고객분들이랑 더 잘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
가장 기대되는 세션은 세 번째 세션입니다. 다양한 경험을 교류받는 세션을 통해서 고민 해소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레몬베이스 툴을 잘 쓰고 있어서 레몬베이스에서 뭐 피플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런 것도 기대를 많이 했고요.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황성현 대표님 강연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
People data scientist 장윤재님의 세션이 굉장히 주목할 만한 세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이유는 성과를 관리하는 일 못지않게 그 성과 관련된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가 결국은 가장 좋은 경영 선택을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 세션에 주목하는 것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잘 설명하는 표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있습니다. 성과적인 목표도 있고 개인의 성장적인 목표도 있습니다.
저는 이제 많은 agile 조직과 협업을 해보니까 성과 관리와 각광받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 이미 잘 아시다시피 구글, 카카오.
Argue를 줄이기 위해서, 그냥 뭐 증빙을 하기 위해서.
네, 일단 이 질문에 대해서 대표님께서 어떻게 해석을 하시는지 먼저 이야기를 듣고 시작을 해볼게요.
내 성장에 관심을 가져주고 내가 내 성장에 대해서 얘기, lead by example.
전달해 주세요가 늘어나길 기대해 봅니다.
다 올려서 경쟁으로 돌아갔어요. 세월호 사고 칠 때 경험인데 여러
분들이 앞으로는 계속 새로이 등장하는 어떤 특정 지어진 제가 사례도
보상 연계해서 좀
나가서.
저에게 건강한 성장은 시도라고 생각합니다.
건강한 성장은 잠시 멈춤이다.
나에게 건강한 성장은 꿈이다.
다양한 시도를 통해 경험을 쌓고 이 경험이 결국에는 성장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
우리가 일하다가 굉장히 바쁘잖아요. 막 정신없이 일하다가 잠시 멈추고 돌아보고 또 주위를 환기할 때 성장하고 또 그래야 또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레몬베이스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도 어, 조직과 조직에 속한 구성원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기 위한 어, 세상을 만들자라는 거에서 시작을 했는데요. 또 레몬베이스와 함께 해주시는 고객사 모두도 똑같은 꿈을 가지고 같이 건강하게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에 꿈이라고 생각해봤습니다.